괜찮으세요, 시간이?
아, 시간 괜찮아요. 많아요. 만들어야죠.
아니, 지금 점심시간이 좀 살짝 지났는데 보통 그 직원분들은 식사를 몇 시까지 하십니까?
네. 저희 열한 시부터 한 시 반까지가 점심시간인데 네, 두 시간.
점심시간이?
네, 네.
왜 이렇게 길어요?
앉아있는다고 주가가 오르는 게 아니거든요.
진짜 재밌다.
여기 어디야? 직장 어디야? 아니, 점심시간이 두 시간?
예.
진짜예요?
아, 진짜예요, 진짜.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밖에 나가 사람들을 만나면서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동향 파악을 해야 됩니까?
아니, 아니, 아니. 지금은 그냥 모바일 게임 하고 있어요, 친구들은.
아니, 근데 이게 사장님, 아무리 저희가 이제 어, 펀드 쪽을 잘 모르긴 합니다만 펀드가 말 그대로 주식시장이 좋고 이게 투자한 곳의 성과가 좋아야 사실 수익이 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요즘 주식시장이 그렇게 좋지가 않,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근데 사실 주식시장 안 좋다고 해서 저희가 열심히 일한다고 해서 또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예. 아, 그러면 어디, 이럴 때는 어떻게 됩니까?
쉬어야죠, 올라갈 때까지.